사무엘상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시각 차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하면서 왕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굳이 왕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이런 백성들의 요구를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좋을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말합니다. 꼭 좋아서 들어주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거 보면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이러면서도 허락해 주라고 말합니다. 이 하나님이 왕이면 부족함이 없이 다 알아서 잘 해결해 줄 수 있는데도 보이는 왕, 자기들이 딱 요구하면 해결해 줄 이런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모세 때에는 보면 하나님께서 그 강팍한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더 이상은 함께 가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조상들과 가나안 땅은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은 지키되 나는 안 가고 내 사자를 보내서 그 땅은 차지하게 해주겠다. 이 정도만 돼도 우리는 아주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여 또 응답 주셨다, 사자를 보내주셨다면서 아주 간증해 나갈 만한 이런 대단한 은혜라고 할 수 있는데 모세는 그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목적은 가나안 땅 성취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것만 성취되면 좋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보통 사람인데 모세는 하나님이 직접 가셔야 됩니다. 사자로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직접 같이 가야 가겠습니다 하고 끝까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래 그러면 같이 가주겠다. 모세의 기도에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가나안 땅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계속 다음 이제 지도자 된 사람들이 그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고 은혜를 구했어야 되는데 우리를 직접 다스려 주셔야 됩니다 하고 모세 이후에는 부르짖는 이런 지도자들이 없다 보니 사사기에는 어느 순간 하나님의 사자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지시하고 말씀 주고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을 만나주고 있는 거 보면 모세 때 하려고 했던 그것을 사사시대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 사자를 보내가지고 어, 돕는 이런 쪽으로 조금은 멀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사기를 읽다가 보면 왕이 있었은 적도 있죠. 이 사사 기드온의 아들이 칠십 명이었습니다. 부인과 여러 첩들을 두다 보니까 자식들이 많았는데 그 첩의 아들 중에 하나가 아비멜렉, 세겜의 자기 외가 쪽이었는데 기드온이 죽고 나서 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첩의 아들이 외가 쪽 사람들에게 찾아가 가지고 너희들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이 너희들을 다스리는 것이 좋겠냐, 아니면 골육인 내가 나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좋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왕이면 하면서 이제 이 골육이 더 낫다면서 우리 형제라고 하면서 은 칠십을 거두어 가지고 주게 됩니다. 그랬을 때 아비멜렉은 그 돈을 가지고 불량배들을 산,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삼아 가지고 자기 부하 삼아 가지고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 배달을 하도 자기 다 형제들인데 그 칠십 명을 다 살해해 버립니다. 요담만 몰래 숨어가지고 겨우 이제 목숨 건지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고 내부 반대파들을 다 물리치고 데베스를 공격하던 중에 이제 망대에 들어가 있는 그 망대를 불태우려고 했다가 한 여인이 무엇을 던지게 됩니까? 이 맷돌 윗짝을 던져가지고 이 아비멜렉의 머리가 깨져서 죽고 맙니다. 한 삼 년 왕노릇 하다가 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졌다고 하는 이런 표현이 없다가 지금 사무엘 말년에 아들들이 사무엘만큼 영 올바르지 않고 공의롭지 못하다 보니까 이럴 바에는 차라리 우리 왕이 필요하겠다 하면서 왕을 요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선택해서 기름 붓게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왕을 이미 기름은 부었지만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백성들 앞에 누가 왕인지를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지파들이 다 모이게 합니다. 이스라엘은 몇 지파가 있습니까? 열두 지파. 그러니까 자기 지파가 선택되려면은 몇 분의 몇의 확률이에요? 십이분의 일. 그래서 자기 지파가 해당되려면 십이분의 확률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베냐민 지파가 뽑힘으로 인해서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가 이 뽑히게 되어졌고, 그 베냐민 지파 중에 마드리의 가족이 뽑히고 결론은 사울이 뽑혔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뽑힌 사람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국가적인 행사에 다 나오게 했을 터인데 이제 서로 누가 왕이 될 왕으로 뽑히나 아마 기대감 가진 사람은 다 모였을 터인데, 막상 하나님이 선택해 준 사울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이 여기에 와 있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은 지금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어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이 달려가서 그를 찾아서 백성들 앞으로 서게 하는데 그 얼마나 키가 장대한지 어깨 위만큼 장대했다. 이 어깨만큼 위가 더 클 만큼 장대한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나중에 사울이 갑옷, 골리앗과 싸울 때 갑옷, 싸우겠다고 하니까 자기 갑옷을 주는데 이 다윗하고 차이가 얼마나 났는지 났는지 불편해가지고 막 마음껏 못 움직이니까 아예 그냥 목자의 도구를 가지고 가잖아요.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사울을 보는 시각이 두 갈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왕을 요구했고 하나님께서 그 왕을 선택해서 사울을 뽑아주셨는데 하필 그 뽑힌 사람이 짐보따리 뒤에 숨어 있다가 나오니까 이제 두 갈래로 나뉘어져서 반응이 나왔는데, 한쪽은 기골이 장대한 어깨 위만큼 큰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왕 만세 하면서 이제 우리에게도 왕이 세워졌다면서 만세를 외치고, 하나님께 감동된 자들은, 유력한 자들이 사울이 집으로 가는 도중에 호위하면서 아주 좋아가지고 같이 길을 가게 되어져서 아주 어떻게 이 나라를 이제 앞으로 이끌어갈 가는 기대감에 부푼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일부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내겠느냐 하면서 멸시를 하면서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왕이 될 만한 사람이면 아, 딱 보고 저분은 우리 앞에 나가서 군사적으로도 싸우고 통치도 잘할, 뭔가 기골이 장대할 뿐만 아니라 용기도 있고 뭔가 당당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주변 나라들과 대항해서 싸우려면 그런 아주 대장부다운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짐보따리 뒤에 숨어 있다가 나오는 사람, 저 정도 카리스마가 없이 지도력이 없이 우리들을 이끌어가는 것 영 신통치 않다, 왕이 될 만한 감이 아니다 하면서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이 사람들은 상당히 예민하고 예리하게 지금 사울을 지켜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왕이 될 사람이라면 자기들보다는 뛰어나야 되고 용기도 있어야 되고 강력하게 이끌어갈 만한 이런 뭔가 지도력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숨어 있다가 나온 사람이 지도자란 말인가 하면서 무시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시한 이런 자들, 예리하게 지켜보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불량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름 상당히 똑똑하고 예리하게 지켜, 지켜보고 있는 이런 보는 눈이 상당히 예민하기는 한데 하나님의 권위까지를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불량배라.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 지파가 뽑히려면 십이분의 일의 확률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 그 지파 중에 베냐민의 아들이 열세 명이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가족이 또 뽑히려면 십삼분의 일의 확률, 지파가 뽑히고 아들들 중에 뽑히려면 이거 합치면 백오십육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뽑힐 확률은 실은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비 뽑기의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그토록 요구하고 사모했던 왕을 딱 뽑아지게 만들어 주셨는데 그냥 우연히 뽑혀졌겠지 이런 마음으로 이 하나님이 기름 부을 자를, 기름 부은 자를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불량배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사울이 어떻게 행동할 것쯤은 하나님이니까 알까요, 모를까요? 알 것 같아요. 아말렉과 전쟁에서도 다 멸하라고 했는데 일부 딱 좋은 것은 남겨두고 백성들이 요구하고 본인도 그래야 될 것 같은, 그리고 아마 나머지 한 구십 퍼센트는 딱 멸해가지고 순종했습니다고 본인은 기분 좋게 사무엘에게 요구했지만 그 남겨진 걸 보고 탄식하고 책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정도까지는 다 알고 있는 분, 사울도 바울에 의하면 자기를 창세전에 구별했다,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해 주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이 전적인 능력을 인정하고 있는 걸 보면 하나님은 틀림없이 앞으로 실수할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앞으로 아마 왕으로 세워봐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내 말 불순종할 텐데 차라리 그럴 바엔 너 왕 되지 말어 하고 아예 처음부터 딱 이 거부해버리고 또 시키지도 않는 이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래를 훤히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지만 아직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근거로 해서 너는 앞으로 이럴 사람이니까 자격 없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외시켜버리지 않더라는 것이, 적어도 오늘 겸손하고 오늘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애쓰고 제대로 하나님 섬기고 교회 섬겨보려고 애쓰고 겸손하고 충성하려고 하는 오늘의 모습을 보면서 뽑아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으로 지을 죄까지 낱낱이 알고 계시는 대로 우리의 허물과 죄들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가면서 너는 앞으로 이럴 사람이니까 너는 목사 될 자격 없어. 너 장로 자격 없다. 너 권사 될 자격 없다. 이러면서 앞으로 우리 잘못할 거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따져가지고 시키신다면 우리는 하나도 직분 맡아서 못할 사람이 돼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어여삐 보시고 지금 충성하고 그래도 지금까지는 잘한다고 인정해 주셔가지고 충성되이 여겨서 우리를 직분 맡겨 주셨습니다. 이제 그 직분 맡겨주시고 충성하도록 인정해 주신 하나님 앞에 그 멋진 모습을 계속 믿음의 모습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그 다음에는 더 성숙해져 가려고 애쓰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는 성도로 불러주시고 또 직분 주신 그 은혜에 보답하는 믿음의 자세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울이 뽑혀진 사실에 대해서 똑같은 사람이지만 두 가지 시각으로 이렇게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약점을 보고 예리하게 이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자격 없어 하면서 비토하는 이런 두 부류의 사람으로 이렇게 보여질 수 있는 두 시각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들에게도 한 사람은 완전히 좋은 쪽만 있고 백 퍼센트 좋은 쪽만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백 퍼센트 나쁜 부분만 있는 이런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좋은 면도 있고 안 좋은 면도 있지 한쪽으로 딱 백 퍼센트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차피 백 퍼센트가 없는데 어느 부분이 더 눈에 띄고 어느 부분을 내가 보고 지적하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도 우리 시대 사람 혹은 주변 사람, 가깝거나 멀거나 혹은 정치하고 있는 사람들을 판단할 때에도 우리는 장점을 볼 때도 있고 단점을 볼 때도 있는데, 우리는 성경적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단점만 예리하게 지적해 가지고 비난하고 헤아리고 공격하는 것은 극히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내가 일일이 지적하고 꼬투리 잡았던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 때에는 그대로 네가 지적한 대로 너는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그대로 보여줌하면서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비판했던 그 내용 가지고 심판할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없이 산 나라의 사람들에게는 율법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가 정죄하고 지적하고 비난하고 에, 저런 사람은 지도자감 아니야 하면서 비판했던 그 비판 가지고 그 사람에게 다시 조명해 가지고 재판한다, 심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지적하고 판단한 것이 다 앞으로 심판대 앞에 내가 지적사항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 지적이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길은 두 가지의 시각 가운데 되도록이면 우리는 장점을 보고 칭찬하고 존중해주고 약점은 비난하지 않고 기도해주는 이런 자리에 있게 되면 우리도 그런 평가를 하나님 앞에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적에 대해서 사울은 어떻게 했는가? 이십칠 절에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뭐하였더라? 잠잠하였더라. 사울은 잠잠했습니다. 누군가를, 누군가가 나를 막 비난하고 내 약점을 파고들고 욕할 때에 맞서 싸움, 맞서면 싸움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자세처럼 우리들의 받아들이는 자세는 잠잠해져야 됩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신경 쓰다 보면 정말 마음의 상처가 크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서 그것이 나중에는 병이 돼버립니다. 제가 어느 목사님 이야기도 했잖아요. 목사 장로 기도에 같이 갔는데 무슨 염색약을 막 물파스 바르듯이 바른 염색약이 있대요. 그걸 아침에 자기한테 발라달래요. 보니까 이 동전만큼 탈모가 있어가지고 원형 탈모가 있어가지고 얼마나 신경 쓸 일이 있었는지, 건축할 때도 원형 탈모가 있었다더만 또 이렇게 막 탈모가 있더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지나치게 누군가의 말에 신경 쓰다 보면 어딘가 한 부분에 탈이 나게 되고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연예인들은 막 댓글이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막 자살한 사람까지 생겨나잖아요. 그렇게 그럴 정도로 예민하게 신경 쓰면 우리들은 이제 안정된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가 어려울 만큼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삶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버리는 이런 결, 결, 어, 행동을 해버리는 경우가 생겨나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나치게 예민하게 두고두고 되새기면서 내가 왜 그랬을까? 왜 내가 이런 말 들어야 되지? 막 복수심에 불타거나 혹은 예리하게 신경 쓰면서 부담감으로 신경 쓰는 것은 좋은 자세가 아니다. 오히려 사울처럼 그냥 잠잠히 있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그렇게 있다가 보면 점점 이 사람 저 사람 겪어보면 꼭 나쁜 것만 지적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칭찬도 해주고 좋은 말 또 이렇게 해주는 분들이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이 사람이기 때문에 칭찬해주면 훨씬 힘이 나잖아요. 설교 끝나고 인사할 때 꼭 한 분이 저를 칭찬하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부인 선생님, 여선생님이 은혜 받았습니다. 설교가 너무 좋습니다. 찬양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제 오시니까 그런 말도 하겠죠. 아무튼 이렇게 칭찬하면 어쩐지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불량배처럼 막 예리하게 지적하고 장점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하, 이건 영 마음에 안 들어 할 수 있는데 이 사울처럼 잠시 이 잠잠하고 자기를 지키는 이런 어, 자세가 필요한데, 왜냐하면 잠잠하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가치를 인정받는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암몬 사람들 때문에 이제 눈을 빼겠다고 죽이겠다고 오는 이 암몬 사람들 때문에 너희들이 우리한테 이제 항복해라, 계속 우리를 섬겨주라 했을 때 너희들이 오른 눈을 빼면 이제 항복 받아주겠다, 이 정도로 모욕을 했을 때에 이제 울고 불고 하는 소리를 사울이 듣고 자기가 나서서 군사 모집해서 암몬과 싸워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승리하고 나니까 이제 지금까지 사울에 대해서 어, 하찮게 생각하고 또 왕으로 세움받았는데 언제 등극을 해가지고 통치를 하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전쟁에서 딱 승리하니까 야, 진짜 우리의 왕감 맞았네 하면서 이제 인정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런 사울의 대단한 면이 있는데 이제 이, 이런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면서 비난했던 사람 누구냐, 빨리 끌어내라, 우리가 돌로 죽이겠다, 우리가 죽이겠다면서 그 사람들을 이제 수색에 내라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요구합니다.
그랬을 때 사울은 이런 백성들의 요구 앞에 드디어 나를 알아주는구나 하면서 자기를 대적했던 사람들 다 죽이도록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도 잠잠하면 안 되고 그때는 이제 말을 입을 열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다. 이 전쟁에 내가 잘 싸워서 승리한 것이 아니고 누가 이기게 해주셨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오늘 구원을 베푸셨는데 이런 승리의 좋은 날에 보복을 하고 복수를 하고 피를 흘리는 것은 이것은 국가 분위기상 좋은 것이 아니다 하면서 오늘날 승리의 날에 그들을 죽이는 것은 옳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에게도 이런 멋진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울의 나는 베냐민 지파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기름 부을 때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야기했던 멋진 그 표현, 또 이제 자기를 대적했던 자들을 죽이자고 요구했을 때에 오늘은 여호와께서 구원해 주시는 승리의 날이니 이들을 죽이면 안 된다고 말했던 이런 멋진 모습을 계속 초심을 잃지 않고 유지했다면 사울은 두고두고 아주 초대 왕으로서의 권위가 인정받는 이런 좋은 왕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은혜의 의면을 끝까지 유지하지를 못하고 나중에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보다 백성들의 요구에 귀 기울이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는 이런 시점이 오게 되어버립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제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처음 좋았던 그 좋은 판단력의 모습을 끝까지 유지하려고 애쓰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뭐 다른 사람들에게 장점과 단점 두 가지가 어차피 다 있게 되어질 때에 우리들은 이왕이면 장점을 보고 칭찬해 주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나도 모르게 약점을 지적해버리고 말이 나왔을 때는 이제 지적한 만큼의 이상으로 그를 축복하고 기도해 주는 자가 되어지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고 감사가 풍성해지려면 우리의 표현이 이렇게 칭찬 쪽으로 가야 내 일에 있어서도 그만큼 감사가 풍성해지게 되어집니다. 내 속에 억울함과 속상함과 답답함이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이 참 나오기가 쉽지가 않고요. 나와도 그건 아주 부분적이고 또 그냥 겉으로 한 말 정도밖에 안 될 만큼 제대로 된 감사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계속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기뻐하면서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은 감사가 막 계속 이어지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되어져서 우리 자신들에게도 신앙을 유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용이한 이런 쪽으로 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끊임없이 우리 눈에도 두 가지가 다 띌 수밖에 없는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나올 만한 시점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흡족하실 만한 칭찬과 격려 또 위로 이런 쪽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맞춰가는 이런 모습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감사가 진정한 감사, 더 나아가는, 나아가서는 풍성한 감사가 되어져서 그 시각 차이로 인하여서 신앙의 성장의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칭찬하면서 자기 자신은 또 아주 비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 예민해가지고 자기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비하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실 정도로 인정해 주셨으면 우리 자신의 조체, 가치 존재를 높여줘도 괜찮을 만큼 우리는 상당히 괜찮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뭐 치료법 중에서도 자기를 막 안아주는 이런 치료법도 있잖아요. 계속 자기를 안는 표현을 하면서 칭찬해주고 축복해주고, 너 괜찮아, 너 잘할 수 있어. 자기가 자기를 축복하면서 또 다른 사람까지 축복하면서 여러분의 감사가 실질적이고 풍성해지는 이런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